네, 여보세요?
어, 맞나?
어, 어, 형님 뭐 노래방 다녀오셨습니까?
<clears throat> 왜, 지금 지금 안 들려?
왜 지금 지금 안 들려?
아, lol 켜져 있나 보다.
잠시만요. 어, 형님 말씀해보세요.
어, 어, 어.
아, 들립니다, 들립니다.
오케이.
형 이번에 원래 지면은 바로 강등인가요 혹시?
이번에 지고 한 판 더 지면 강등이야. 도저히 브론즈는 가기 싫다.
어,
비에고나 이런 거 좀 잘하는 거 탈리아 이런 거 해주세요.
양학 픽해도 되나요? 여기에서는 거짓말 안 하고 제가 십 분 나갔다 와도 이깁니다.
옥맨.
이거 필승 카드 맞죠? 이기는 거죠?
어, 물론이죠. 지금 어떤 식으로 팰지 저는 지금 고민 중이에요 이미. 근데 무조건 leash 받기 때문에 이 티어 애들은 정법이란 말이야.
안 와요, 얘. 뭐야, 다, 이거 다샥인가?
아니죠.
어, 왔다.
그냥 안 온 거죠. 와, 근데 이거 빵leash 해준다. 여기 장점이 빵leash 해주네. 상대도 leash 했고요. 개패도 되나요 초동님 이거?
네네. 개패주세요, 저.
그냥, 그냥 노잼으로 가도 되나요? 딱 말씀해주세요.
네네.
오케이.
아, 저 그냥 그냥 안 와도, 안 와도 되니까 혼자 있을 테니까 개패주세요.
네. 네. 네, 오케이, 오케이. 네, 어차피 초동님 라인 갱 안 갑니다, 저. 아, 시작됐다, 시작됐다. 애쉬 지지 나왔고요.
여기 티어는 힘들어요.
네. 버칼도 동선. 이거는 카정, 카정 갈 때 생각하면 돼.
가는 중.
안 와도 돼, 형, 안 와도 돼. 형, 형 미드 보여줘. 미드 보여줘, 오히려. 미드 보여줘. 저기 안 죽어?
이거 빡 집중해야 돼요. 여기 티어는.
네. 막 집중해야 됩니까, 형님?
예. 여기 애들은 빈정상하면 던져버리거든요.
아, 던져도 가능합니다. 던져도 일 대오 해드릴게요, 제가.
페이커도 일 대 오는 안 돼요.
네, 네? 페이커도 일 대오가 안 된다고요?
여기서는 페이커도 안 돼요.
제가 여기서 일 대오가 되는데 페이커가 일 대오가 안 된다고요?
예. 아예 안 돼요.
아,
어, top dive예요. 그, 지원 가는 중.
아, 네. 형님, 뭐 궁지원만 해주시면 될 듯? 어, 카직스 맞추면 잡는다. 맞추면 잡는다. 와, 오줌빨이 진짜. 어, 형님 아직 정정하시네. 그냥 mid 씨에스 차이 벌써 두 배 뭐죠?
아, 지금 로밍 같죠? 저.
카직스 top이에요, 형님. 저거 안 갑니다, 저는.
네.
오, 뭐야.
야, 얘 W부터 진화했어? 카직스 W 진화했는데? 일로 와라, 나래야. 여보. <laughs> 진짜 아무 생각 없이 걸어오는데? 아니 진짜 아무런 생각도 안 하고, 아니 여, 여기 어떤 삶을 살고 계신 겁니까?
용 치고 있어요.
네, 가는 중. 저 친구 용한테 죽겠는데? 거야, 얘. 네, 일단.
용 뺏겼나요?
아, 네네네. 아니, 애초에 제 거 아니었어요. 애초에 쟤들 거였어요. 예. 나의 감정을 안 숨기네. 오케이. 형, 그 라인만 막아보세요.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안 보여, 안 보여. 이거 빨리 깨고 빠져야 돼, 형.
아칼리 안 보여요.
아, 또 나야? 씨발. 아. 야, 얘 왜 이렇게 잘 맞추냐? 형, 일단 티티. 존나 잘 맞추는데? 얘들 안 나오는데?
적의 억제기가 곧 재생성됩니다.
야, 여기, 여기. 어, 나이스. 야, 아칼리 궁 뺐다. 형, 이거 top 형 밀어봐봐.
텔 타지 마요?
네, 타지 말고 top 밀어줘. 이거 다섯 명 다 있거든요. 가자, 가자, 가자. 형, top, 형, 아칼리 아마 갈 거예요, 형.
네.
네. 형, 이거 초동형 출발했다. 아칼리 출발했다. 형, 쭉 빼면 돼.
그렇죠?
네. 초동님, 이게 양학입니다.
야, 캐리 감사해요.
아, 이게 양학이에요, 초동님. 또 타실 겁니까?
아, 저는 계속 타고 싶어요.
아, 알겠습니다. 그럼 한 판 더 가시죠. 예. 아, 근데 요 정글 안 가고 싶은데. 근데 이거, 이거는 고객님이 원하는 대로 가는 수밖에 없어. 그렇기 때문에 일단 정글을 원하셨기 때문에, 어, 정글로 갑니다. 아, 초동님 이거, 예. 아니, 이거 초동님 오셔야 되네. 아, 근데 초동님 이거, 아니, 이 정도면은 화장실에서 무슨 일 당하신 거 아니야, 이분? 잔뇨가 좀 많은 나이시긴 한데 지금 많아도 너무 많으시네.
아, 예, 예.
일단 그러면은 혹시 원하시는 챔 있으세요?
아, 그럼 탈리아 맛 좀 볼까요?
탈리아. 아니, 특급 버스를 타고 싶으시다. 아, 그럼 혹시 다른 거 해도 되나요, 혹시?
예, 뭐 탈리아 안 땡기면 딴 거 하셔도 돼요.
네. 아, 오케이, 오케이.
야생이 부르면 내가 응답한다.
니달리로 캐리 되나요?
니달리로 안 될 게 뭐 있죠?
어, 탈리아 조금 끝버스 한번 버- 받아보고 싶었는데 아쉽네요.
네. 어쨌든 저는 이제 승리를 장담했기 때문에, 네, 그냥 승리 보여드릴게요. 아시겠죠?
예. 힘들어 좀 빡시네요.
네.
우리 미래는
조심하시고. 해보죠. 나이스. 천천히 침착하게. 어차피 알 있으니까 쫄지 말고.
예. 어, 씨. 어,
괜찮아, 괜찮아.
아, 나 뭐, 나 뭐 빠질게, 그냥.
네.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확실했죠?
네, 좋아요. 가자, 가자. 초동님 가자. 이거, 이거 플래시로 호응해도 돼. 가자, 가자, 가자. 어?
어,
어, 잠시만. 어, 잠시만. 예, 침착하시고, 예, 예, 침착하시고.
어, 어, 저기,
괜찮아, 괜찮아. 침착하시고, 천천히. 어, 네. 잠시만. 어, 초동.
어, 어, 나, 마, 노마나, 노마나.
아, 아니.
아, 이거 탈리아 했으면 이겼을 것 같은데 이거 킥이 조금 그러네요. 우리 이니시 챔프도 없는데.
아, 왜 또 실시간 핫 이슈를 주죠? 아, 잠시만. 이러면 또 이것도 나도 찐텐으로 또 보여줄 수밖에 없잖아. 잠시만, 오케이, 진지하게 갈게요. 이거 이왕 이렇게 된 거 좀 진지하게 가겠습니다. 아, 또 있네 이거.
어, 이거 top 난리 났는데요?
네.
와, 뭐야, top 고속도로인데 어떡하죠?
네.
이거 캐리 되는 거 맞나요?
아, 네. 충분합니다.
아, 아, 다시 또 강등인가요? 어, 요네 또 죽었어요.
또 갔다, 얘는 또 갔다.
그래도 이거 잡아야 돼요. 다 같이 힘을 합쳐서.
일단, 일단 전 갈게요. 예.
아니, 할 줄 아는 챔프 해주세요. 아, 여기, 여기 티어 캐리 안 된다니까요. 부캐도 많고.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아니, 사실 이 정도면은 한문철 티비 나오면은 그냥 미친놈이에요.
아, 네. 네, 과실있습니다. 네. 네, 네.
한 개쌍욕 먹어요.
아, <laughs> 네, 알겠습니다.
저기 퍼퓸님 추 순번 빼달라고 도망가잖아요.
예.
소소라모기 하트님 추천 감사합니다.
아, 무슨, 무슨 소리죠? 네. 제가 이번 판은 제대로 그냥 할 테니까 보고 판단하세요. 진짜 될지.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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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이거 잡으세요. 이거 잡으세요. 이거 잡으세요. <laughs> 잡으세요. 잡으세요. 예, 잡으세요. 천천히. 오케이.
어.
네. 네, 일단 bottom에서 계속 해야 되겠네.
아이고 또, 또. 아, 잠시만. 네.
아.
네. 괜찮아, 가자, 가자, 가자. 초동님 가자. 나이스 초대!
지대 궁 지대로 넣었어요.
이 나이스 초대! 가보죠, 이번에. 아, 이번에 깝치면 들어가보자. 천천히. 천천히. 해볼만해? 해볼만해?
아 더 점화까지 걸었는데.
압박, 압박. 미드 압박, 미드 압박. 그냥 두드리죠? 어, 어, 보여주나? 어, 어, 잠시만. 어? 어, 잠시만. 아니, <laughs> 어찌하, 어찌하여, 여기 목만, 예, 목만 돌아오셨는데, 형님?
아. 아.
네.
아.
아니, 이게, 이게, 잠시만. 이게 목만 돌아오셨는데, 어떡해. <laughs> 아니, 잠시만.
아 죄송해요.
아, <laughs> 갑자기.
아.
음.
어. 가는 중.
네. 일단 이거 보내고.
오.
일단 이거 노플이거든요. 예, 예. 일단 와보세요. 촌에, 촌에 여기 가둬놨어요. 해보세요. 아니, 이거, 다이애나, 다이애나. 오, 잠시만. 오, <laughs> 잠시만. 예. 어, 보여주나?
아. 궁이 좆같이 들어가네요.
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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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 네, 네. 일단, 일단 째면서 천천히 가보자. 예.
오 살았어요.
일단, 일단 가보죠. 여기, 여기, 여기. 야수. 네, 일단 야수. 어, 이렇게 끝내면 됩니다, 초동님.
쏘리.
네.
나 이거 지금 탈론 내려오니까 형 이거 살짝 아래로 와보실? 어, 안 와도 되겠다. 이러면 안 와도 되겠다. 형 이거 잠시만 아래로. 초동형.
하는 중.
어, 아니다, 아니다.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형 늦었어, 늦었어. 오케이. 잡으면 그 잡고 튀어야 돼. 플리 써야 돼 바로. 어, 그냥 튀어, 어, 그냥 튀어도 되겠다.
안 써도 될 듯? 어 써야겠다.
나이스. 아, 아.
어 왜 안 터져 이거?
<laughs> 아니, 안, 안 때렸는데. 안 때렸는데 어떻게 타죠?
아니 때렸 때려
예.
아니 클릭을 계속 했는데.
아니, 안 때렸으니까 안 타지지. 아니, 그걸 클릭을 해야 타지죠.
어.
아니, 클릭을 안 하셨어요.
아.
예, 클릭을 안 하셔서. 괜찮아, 괜찮아. 야, 침, 천, 침착하게. 이거 저 분신이에요. 박지 마세요. 이거 탈, 아니, 아니, 탈론, 탈론.
어.
아니, 탈론 박으시라고.
어 나 끊어야 돼.
예, 아니, 탈론 박았으면 킬이잖아. 예. 가짜잖아, 이거. 예. <laughs> 침착하게, 침착하게. 예, 아니, 그, 긴장하지 마시고 침착하게요. 네, 그냥. 예, 그냥 침착하게 하세요. 침착하게.
아 나
예, 아시겠죠? 네, 네.
죽기 싫어요. 아아.
침착하게, 침착하게. 초홍님, 이거 바로 박을 준비해보세요. 바로 박아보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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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좋아요.
어 집 갈게요 저.
네.
샤코 때문에 안 되겠어요. 샤코 왔어요 밑에 칼라브리.
네. 네, 네, 네. 천천히 하세요. 천천히.
어 샤코.
네. 음.
와.
네.
샤코 노궁이요.
감사합니다.
네.
점화도 뺏기고요.
제압되었습니다.
어 빼야 될 것 같은데?
아, 까비. 아, 좀만 더 잘했으면 잡았을 것 같은데. 아, 좀 못했다, 이거는. 이게 진짠데? 아, 씨발. 가자.
그냥 뭐, 어, 싸우면 되는데. 이거 그냥 카이사한테 제가 말하면 그냥 성궁 바로 박으시면 돼. 카이사 궁 쓰기 전에 녹이니까. 갑니다. 카이사 박으세요. 카이사. 조동님 박으세요. 거리 되면 고고. 어, 나이스. 에.
바로 점화칼 걸어버렸죠?
아, 나이스. 어시가 없네. 까부는 거. 네. 일단, 일단 몰가 점화까지 뺐고.
대리 모함?
이렇게.
나이스.
네네.
어, 이십칠 점 올랐어요.
아, 좋아요. 네, 좋아요.
어, 엠엠알 잘 빨고 있어요.
좋아요. 어, 끝내, 끝내, 끝내. 아.
나이스. 캐리.
아, 나이스. 안 나오는데? 아, 이게 진짜 가까이서 때리는 거 아니면 안 나오네. 어.
캐리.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초동님 시원하게 한 단계 티어 상승시켜 드렸습니다.